뜨겁고 무더운 데서 견뎌내야 되고 새로운 요리도 항상 하려고 노력을 했었고, 단순히 배가 고파가지고 식당을 찾는 시대는 이제 많이 지났잖아요. 이재훈이라는 사람을 드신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셰프의 길을 가기 위해 다른 학교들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쾌적한 조리 시설과 교수님들의 유러피안 스타일 분자 요리 방식 등 다양한 요리 방법을 배울 수 있어서 좋은 기회였습니다.
나중에 이제 제 이름의 가게를 만드는 것이, 창업하는 것이 제 꿈인데요. 현재 학교에서 실습 위주로 이제 빵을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경영하는 법도 같이 배우기 때문에 지금 배우고 있는 게 제 미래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카페 창업을 준비하고 있는데 학교에서 하는 실무 중심의 수업이 현장에서 실제 근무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었고 창업 및 경영 수업들이 밑받침이 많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호텔에서 고객들이 편하게 머물고 편하게 식사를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 저희가 어시스트를 해드리기 위해 이제 멘탈도 많이 관리를 해야 되고 표정 관리도 많이 하는 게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